여기 선물용품을 고르는데 한창인 가족이 있습니다. 정성 들여 선물을 포장하는데요. 교실에까지 들고 와서 포장을 완성하는 이 학생은 지리산 고등학교 2학년 조혜선 학생입니다.
보육원 애들한테 간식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이거 말고도 학용품 세트도 있습니다. 그 담당 선생님이 유상문 선생님인데 선생님이랑 저랑 부모님이랑 같이 정했습니다. 그 돈이 꽤 모여 있었고 이제 크리스마스고 연말이니까 이제 애들한테 선물을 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 선생님이랑 선생님 가족분들도 계시고 저 부모님이랑 그 부모님 지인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10명 이상은 됩니다. 한 달에 1,000원씩 모으고 있습니다. 지금 그 경남 사천에 있는 신애원이라는 보육원에 가고 있습니다.
신애원 보육원
저희가 이웃사랑 나눔회로 그동안 모인 돈으로 선물을 포장해서
소장의 선물을 직접 포장해서.
그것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전달해주러.
앞으로의 뭐 계획?
이웃사랑 나눔회라는 게 이제 제 주변 지인 그리고 그 지인의 지인들이 이렇게 돈을 모아서 주변 이웃들을 도와주는 그런 건데 이번을 시작으로 돈이 계속 한 달에 1,000원씩, 1,000원 이상씩 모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돈으로 1개월에 한 번씩이라도 3학년이 돼서도 졸업해서도 계속 방문할 예정입니다. 이웃사랑 나눔회가 있잖아, 우리가 밴드가.
음, 어,
뭘 주로 올리고 있어?
뭐 도움이 필요한 뭐 할머니 할아버지 뭐 짐 옮겨드리는 거랑 그다음에 그 뭐 마을 청소도 있어요.
응.
담배꽁초 줍고 쓰레기 떨어진 거 줍는 거 그 정도?
마을 청소.
응, 그 정도 하고 있어. 너는?
나는 청소를 아직 올리진 못했고 나도 다른 사람 도와주는 거, 가족, 할머니, 할아버지들 도와주는 거 주로 올리고 있고 이번에 헌혈 할 계획이야.
어,
그거 올릴게.
어, 그래.
네.
뭐 그 하면서 힘든 거? 나 뭐 그런 거 있었어. 처음 하고.
봉사를 약간 같이 다 같이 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봉사를 되게 어렵게 생각을 하더라고, 거창하게.
응. 그것도 맞아.
그래서 처음 시작을 할 때 같이 시작하자고 말을 하기가 처음 시작하는 게 어렵지, 봉사.
맞긴 해. 나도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그런 거 어떻게 하냐고 그냥 뭐 그냥 되게 엄청난 걸 생각하고 하는데 실제로 하는 거에 비해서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고 이러니까 처음엔 어렵긴 했어.
어, 맞아. 어, 맞아. 음, 시작이 어렵지.
어,
좋은 점 있어? 봉사를 하면서.
좋은 점. 만약에 내가 누군가를 도와줬다? 그러면 내 덕에 이제 그 사람이 이제 큰 힘을 안 들이고 이 내가 도와준 일을 쉽게 했다 이런 성취감이나 그다음에 내가 청소를 했다고 하면 내가 쓰레기를 주움으로써 거리가 조금 더 깨끗해졌다라는 성취감 정도는 있는 것 같아.
맞아. 음,
확실하게.
뿌듯함 이런 거 있지.
뿌듯함.
봉사 있어, 앞으로?
헌혈 네가 아까 얘기한 거 헌혈해보고 싶고 저번에 우리 반야원 갔을 때처럼 그렇게 자주 뭐 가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.
어, 나도 전혀. 음, 음,
너는 뭐 해보고 싶은 거 있어?
나는 약간 안 해봤던 걸 해보고 싶어. 유기견 봉사 같은 거나,
어, 강아지는 좀 무서운데.
맞아. 그런 거나, 이제 요양, 우리 동네 요양원에 가보고 싶고, 그런 걸 해보고 싶어.
아동보호센터도 재밌긴 한데.
맞아, 맞아.
애기들 되게 귀엽고 밝고.
음, 놀아주는 거 좋아하니까.
어,
그럼 너는 이제 혼자 봉사를 하기도 하는데 부모님이랑 같이 또 한다고 했잖아? 처음에 그럼 부모님이랑 시작하는데 부모님 반응은 어떠셨어?
어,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봉사는 좀 거창한, 거대한, 이제 어려운 걸로 생각하고 처음에는 나도 조금 우려가 돼서 잘 안 하려고 기피했는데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고 하니까 봉사가 그렇게 거창한 게 아니다.
음, 음,
그냥 네가 조그만 네 혼자서 하는 것이라도 그게 도움이 되면 그게 봉사라고 가르쳐 주셔가지고 지금은 혼자서 못하겠으면 내가 도와줄 테니 같이 하자라고 해서 처음부터 부모님이랑 같이 하게 됐고 그러다가 이제 친구들 조금 몇 명 꼬셔가지고 같이 봉사하게 된 것 같아.
음, 음, 괜찮네.
너는?
나는 부모님도 봉사를 원래 하고 싶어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거창하게 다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안 하고 있었던 것 같아. 근데 내가 이제 지산고등학교에 와서 봉사를 많이 접하게 되잖아. 그래서 이번에 이웃사랑 나눔회로 봉사를 같이 하는 것을 말해봤더니 오히려 좋아하시더라고. 원래 해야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안 하고 있던 일을 이제 시작할 수 있으니까 앞으로 매년 이렇게 해보자고 하더라고.
거의 1시간 동안 차를 달려서 신해원에 도착했습니다.
원장님을 직접 만나 인사를 드리고 신혜원의 아이들을 위해 앞으로 어떤 봉사활동을 주기적으로 할 수 있을지 여쭤보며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. 우연히 신혜원 학생들을 만나서 정성 들여 포장한 학용품과 간식 선물을 줄 수 있었습니다. 한 해를 따뜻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하루였습니다.